Nice to meet you, Mr.
네, 네.
Zhang. Yeah. I heard Good Morning Hearing Aid has been contributing a lot to society, but what philosophy did you have in the practice of ESG management?
네. 저희 굿모닝보청기는 사회적 기업을 통해서 또 기업의 가치를 브랜드를 브랜딩하는데 일조하기 위해서 저희는 잘할 수 있는 사회공헌활동을 열심히 했습니다. 의약품을 아시아에 또 유럽에 또 못 사는 아프리카나 난민들을 위해서 의약품을 기부를 하는데 캄보디아에 40개월 동안 1,000만 달러의 의약품을 기부를 또 했고요. 또 24개국의 국가를 상대로 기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저희가 환경 친화적인 기업으로서 저희가 의약품들이 2조 이상 소각되고 있는데 이것을 착안해서 우리가 기부를 받아서 해외에 잘 살지 못하는 국가에 제3국에 기부를 하고 있습니다. 이번에 우크라이나에 4차례 또 분유를 공급하는 등 많은 활동을 하는데 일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노인들을 위해서 우리가 잃어버린 소리 찾기 캠페인 일환으로 탤런트 3위와 함께 기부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보청기를 1년에 약 3억 상당의 보청기를 기부를 통해서 같이 브랜딩하고 있고요. 저희가 주민자치회나 또 소방관을 살리기 위한 그런 일환으로 우리가 6년에서 7년에 걸쳐서 보청기를 기부하고 또 구호품 사업을 통해서 못 사는 사람들의 상비로 준비할 수 있는 그런 의약품들을 기부를 하고 있습니다. 이런 활동을 통해서 소소하지만 많은 단체들과 작은 일을 통해서 기업과 브랜드를 위해서 같이 ESG 경영을 일조하는 데 참여하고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
Thank you for today's interview. See you next time, President Mr.
네.
Zhang. Okay, bye.